1차 방정식 풀이에서 1차 방정식 정체가 어떤 것인지 먼저 알아봐야 될 겁니다. 1차 방정식이 무엇인지를 알고 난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서 방정식이 무엇이고 항등식이 어떤 것이다 라는 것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방정식을 푼다라고 했을 때 그것의 1차 방정식의 풀이는 어떻게 풀어가는지 그 1차 방정식의 풀이를 위한 1차 방정식의 정체부터 정확히 알고 넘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1차 방정식들이 등장을 해요. 괄호가 있는 경우, 그래서 괄호가 있을 때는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괄호가 있는 1차 방정식, 이걸 이제 일일이 하나하나 내용이 다 바뀔 때마다 내용상의 분류를 시켜놓고 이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를 생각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었던 내용들이 새로운 문제 상황, 괄호가 있건 계수가 소수나 분수이건 복잡한 어떤 식이 됐건 결국 오늘의 키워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내용들이 등장을 했을 때 배웠었던 내용을 어떻게 적용시킬까를 초점에 맞춰서 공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계수가 분수 또는 소수의 형태가 나오게 되면 이러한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 것인가? 사실 문제에서 계수가 소수나 분수가 되게 되면 저 이항을 시켜서 동류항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할 때의 그 불편한 점, 예를 들어 분수라고 한다면 꼭 분모를 통분시켜서 계산해야 되는 불편함, 그 다음에 소수라고 한다면 소수점 이하의 자릿수가 여러 자릿수로 등장할 때마다 느끼게 되는, 나중에 또 이제 그 x항만 남기게 되는 그때 나눗셈의 소수의 나눗셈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쫙 해결하기 위해서 뭐를 한다? 결국 이런 경우나 분수인 경우나 계수가 소수인 경우에는 양변이란다. 양변의 적당한 수 등을 곱하거나 나눔으로 인해서 무엇으로 바꿀 수 있겠더라? 옳지, 계수를 정수화시킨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문제를 쉽게 풀어갑니다. 자, 나아가서 이제 복잡한 1차 방정식이 여러 가지 형태로 등장을 할 때마다 새롭게 생긴 어떤 형태를 보았을 때 이런 것들이 내가 전혀 뭔가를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복잡하기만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배웠었던 내용의 그 기반을 두고 이게 일반적으로 보게 되는 1차 방정식의 형태가 아니더라도 이 내용을 내가 배운 내용을 통해서 내가 적절하게 활용하고 풀어낼 수 있는 식으로 1차 방정식으로 정리해 볼 수 있는 것까지 같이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결국 궁극의 내용은 1차 방정식을 풀겠다, 그 얘기입니다. 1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것은 방정식의 해를 찾는다, 그 얘기입니다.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미지수 값을 찾겠다. 자, 그 이야기로 오늘 그 첫 번째 얘기 출발해보죠. 자, 1차 방정식의 풀이, 여러분들 교안을 보게 되면 1차 방정식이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자, 1차 방정식 선생님이 싹 한번 적어볼까요? 1차 방정식. 너의 정체가 무엇이냐? 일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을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정리를 해보면 어떤 미지수 값에 대해서 그 값에 따라 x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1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모든 식을 모든 항들을 좌변으로 싹 옮겨놓고 보았을 때 ax 플러스 b는 0의 형태로 모든 식을 모든 항들을 좌변으로 싹 옮겼으니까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면서 그 좌변에 정리되어 있는 식이, 자, 미지수가 x라고 했을 때 a가 0이 아닌 상태에서 ab가 뭐가 되는 상수, 그러니까 b가 0이 돼도 상관없고 0이 아닌 다른 수가 돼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좌변에 있는 식이 1차식은 0의 형태로 바뀌어 있으면 이러한 형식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식이라고 한다면 이걸 뭐라고 한다? 1차 방정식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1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풀 것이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등식의 성질과 이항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1차 방정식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지금 막 문자로 등장해 있는 것이 아직까지는 부담스럽겠지만 심지어 이것이 문자이긴 하나 a, b가 상수, 일단 어떤 수라고 가정했을 때에도 다음과 같이 쉽게 풀 수 있어요. 어떻게 푸냐면 ax 남겨두고요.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을 이항 배웠죠? 항이 옮겨지게 되면 피곤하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애가 성격이 변해요. 플러스였던 것이 뭐로 변한다고? 마이너스 b로 변합니다. 자, 이제 양변을 a로 나눠줍니다. A를 나눠준다는 얘기는 무엇과 똑같습니까? a분의 1을 곱한다라는 것과 똑같죠? 양변에 a분의 1을 곱하게 되면 좌변에 있는 것, 자, a 곱하기 a분의 1을 싹 곱하게 되면 이렇게 쓸까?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a가 되어 있었는데 양변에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곱하기 얼마란다고요? a분의 1 또는 a로 나눈다라고 해도 돼요. 곱하기 a분의 1 똑같은 수를 곱했습니다. 그러면 a와 a가 서로 약분되면서 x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 자, 이게 순서죠. 즉 1차식은 0의 형태로 나와 있는 1차 방정식을 보았을 때 다음과 같이 이러한 1차 방정식은 어떻게 찾아갈 거냐? 그 1차 방정식의 풀이가 두 번째 내용인 그 풀이가 다음과 같이 선생님이 정리한 요 내용대로 풀어가는 겁니다. 그 내용을 말로 풀어서 적어놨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첫 번째, 상수항을 오른쪽 항으로 이항시켜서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다음과 같이 문자가 들어가 있는 항 이렇게 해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고 ax는 b의 마이너스 b의 형태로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또는 b일 수도 있겠죠. 그것은 b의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일단 ax 플러스 b였던 것을 이항시켰으니까 우변으로 이항시켰으니까 마이너스 b가 될 것이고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하거나 적당한 수로 나누어서 x만 남게끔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x만 남기고 정리하였더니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는 이러한 해가 나오더라 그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1차 방정식의 풀입니다. 그래서 x값이 이 값에서는 등호가 만족하는 값입니다. 직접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을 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 것을 살펴볼 수 있냐면 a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b 했더니 다음과 같이 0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a와 a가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b 플러스 b는 0 해서 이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됨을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었죠. 사실 우리는 여기에서 a나 b와 같은 이러한 문자로 되어 있는 것들이 수로 표현되면서 1차 방정식의 풀이를 아주 쉽게 이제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한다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니까 우리 제자들이 얘기하기를 선생님 이렇게 중요한데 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고 잘 안 풀려져요. 그런데 중요하다라고 한 건 뭐냐면 지금 이 단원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우는 수학에서 이러한 1차 방정식은 정말 많이 반복될 겁니다. 심지어는 도형편에 가서도 이러한 1차 방정식을 나도 모르게 쓰고 있는 것을 느낄 때가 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미지의 어떤 값을 찾기 위해서 방정식의 형태로 식을 구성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연습이 이루어지게 될 거고 언젠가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풀어낼 수 있는 그 단계가 온답니다. 자, 그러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으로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시 한번 어떻게 푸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이제 괄호가 있는 1차 방정식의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죠. 별거 없습니다. 우리는 곱셈에 대한 분배 법칙을 배웠어요. 결국에는 궁극의 목표가 무엇은 0의 형태로 만들자? 1차식은 0의 형태로 만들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1차 방정식인 것이 확인이 되었느냐? 아니면 이것에서 한 단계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면 얘가 어떤 형태로 바뀐다? AX, 즉 문자가 들어가 있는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항을 좌변으로 정리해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내게 되고 상수항들은 모두 우변으로 이항시키면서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느냐? 결국 그렇게 되면 보다 더 쉬운 풀이가 될 텐데, 그런데 거기에 가기까지, 이곳으로 가기까지 괄호가 막 여기저기에 널려 있다고 한다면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리가 배웠던 게 뭐냐면 A, 요런 거, 뭐 M 곱하기 A 플러스 B와 같은 요런 식이 괄호가 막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이것과 똑같은 형태의 식으로 어떻게 만들 수 있다 그랬죠? 분배 법칙에서 골고루 분배시켜서 MA 플러스 MB 이렇게 만들 수 있다 그랬어요. 즉 괄호를 풀어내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한다? 적절하게 분배 법칙을 적용시키게 되고 분배 법칙을 적용시켜서 등장해 있는 x에 대한 동류항이라던가 상수항의 동류항들끼리 계산을 해서 다음 같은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 줄 수만 있다면 괄호가 있건 뭐가 있건 간에 나는 결국 1차 방정식을 해결할 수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괄호를 열어내는, 즉 괄호를 풀어내는 그 단계가 결국에는 문제풀이를 통해서 접근을 하게 되니까 선생님이 지금 괄호가 있는 1차 방정식의 풀이로 여러 가지에 있는 1차 방정식들 중 유형화되어 있는, 즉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 내용 중 이런 것들은 괄호를 풀어내는 것이 목적, 첫 번째 해야 될 일이다. 계수가 소수 또는 분수인 1차 방정식의 풀이에서 등장을 해요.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내용도 결국에는 우리가 무엇으로 만들어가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가자. AX 플러스 b는 0. 즉 1차식은 0의 형태로 만들어 가자. 결국 그 얘기인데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정리를 해보려고 했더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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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는 그것의 계수가 소수가 되는 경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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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와 있는 것이 분수가 되는 경우, 이랬을 때 어떻게 해결할까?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그 계수들을 뭐로 만들자? 계수의 정수화. 크게 한번 적을게요. 뭐라고요? 계수의 x1창의 계수나 아니면 상수항이나 이것의 뭐? 옳지. 정수화. 정해진 용어는 아닙니다. 계수는 정해진 용어고 정수화? 정수로 만들어 놓겠다 그 얘기예요. 정수로. 그러면 더하거나 뺄 때, 곱하거나 나눌 때 아무래도 수월하겠죠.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 선생님이 이제 일련의 풀이 과정들을 쭉 정리해 놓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고 이해해야 하니까. 또 내용을 보면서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어야 되니까 정리를 해 놓았으나 사실 다음에 나와 있는 이것 역시도 여러분들 손을 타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개념을 대신해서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어지는 마지막 내용이 이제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인데 거기에 이제 복잡하다라고 하면 선생님 저는 1차 방정식 자체로 나와 있는 것만으로도 복잡해요. 아, 그럴 수 있죠. 1차 방정식 자체로만 나와 있는 것도 복잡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막 계수가 분수나 소수로 등장할 수도 있고 또 괄호가 거기에다가 또 괄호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계수가 분수만 나와 있는 줄 알았더니 괄호가 있는 데다가 분수도 있고 계수가 소수도 있더라. 자, 이랬을 때는 결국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 적절하게 다시 한 번 더 가장 큰 기준을 얘기하면 내가 쉽게 풀 수 있는 식으로 정리하자. 왜냐하면 얘는 등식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더라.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등식의 성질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특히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눴을 때 우리 친절한 등호씨 같은 수로만 한다면 이 등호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걸 이용해서 내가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식으로 정돈해 나가는 것이 복잡한 1차 방정식의 풀이에서도 똑같은 내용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선생님이 이제 처음에 이런 얘기했죠. 오늘 배웠었던 개념에서 다른 데의 개념보다 조금 많은 양의 문제를 보게 될 텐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만큼 문제풀이에서 다양한 형태가 등장을 할 것이고 그 다양한 형태가 등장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여러분들이 배웠었던 그 범주 안에서 그 범위 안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식일 테니까 새롭게 배웠었던 등식의 성질과 이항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1차 방정식을 풀어나갈 수 있더라.
그 중에 이제 계수가 소수나 분수 또는 괄호가 있을 때 또는 거듭제곱된 어떤 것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다양한 형태의 복잡한 상황들을 조금 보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교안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들을 읽어보도록 하고요. 선생님이랑은 바로 문제로 들어가서 내용 정리하면서 동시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0.1x 이렇게 나와 있죠. 0.1x 마이너스 0.7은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x 마이너스 2를 풀어라 그랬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딱 걱정되는 건 뭐냐면 소수도 나와 있고 분수도 나와 있으니까 그것이 걱정됩니다. 일단 괄호가 있으면 괄호부터 풀어내죠. 그래서 0.1x 마이너스 0.7 괜찮아, 괜찮아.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모르고 넘어가는 것보다야 아는 것이 더 중요한 거니까 3분의 1을 전개시켜서 6분의 얼마? 1x 마이너스 너는 얼마? 옳지. 6, 3분의 얼마? 2가 되겠구나. 그 얘기예요. 됐나요? 3분의 1 분배시켜서 곱했어. 그러면 두 단계에 걸쳐서 먼저 양변에 10을 곱합니다. 그리고 나서 양변에 6을 곱해요. 그렇게 해결을 했다라고 쳐보죠. 그러면 두 단계에 걸쳐서 계수가 정수화 될 거예요. 맞아요? 이때 이제 조금 필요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수에 대한 감각 정도? 만약에 그 두 단계를 거치는 것이 조금 불편해지는 친구들이 나는 양변에 선생님 30을 곱했는데요. 그래도 되지. 적절한 수를 곱해. 그러니까 두 단계에 걸쳐서 일단 소수를 정수화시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분수를 정수화시키는 양변에 하지만 같은 수를 곱해야 돼요. 좌변에다가 10 곱해놓고 우변에다가 6 곱하고 이러면 안 돼. 양변에 같은 수를 곱했을 때에만 등식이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양변에 그 두 단계를 한꺼번에 생각할 수 있는 30을 곱했다라고 한다면 넌 얼마? 3x가 될 것이고 10 곱하면 1 되고 거기다 3 곱하면 30인 거죠. 그 다음에 10 곱하면 7이 되고 마이너스 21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30을 곱해버리게 되면. 그러면 우변에다가도 30을 곱하면 6분의 1 곱하기 30이니까 너는 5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우변에다가 얼마? 30 곱했으니까 10 남기고 3이랑 약분될 테니까 마이너스 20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5x 이항시키게 되면 마이너스 2x가 될 것이며 그 다음에 얘 이항시키게 되면 얼마? 옳지. 플러스 21 마이너스 21 되니까 1 되겠죠. 그러므로 x는 얼마? 부호 조심합시다. 마이너스 2로 양변 나누면서 마이너스 2분의 1로서 x값 찾아낼 수 있는 거죠. 됐어요? 수에 대한 감각까지도 가지 않아도 이 정도는 선생님 저는 두 단계 거쳐서 10 곱했어요. x 마이너스 7은 10 곱했으니까 6하고 10하고 약분되면서 3분의 5x 마이너스 3분의 얼마? 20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양변에 이제 얼마 곱해? 3 곱하면 얼마? 3x 마이너스 21, 3 곱했으니까 5x, 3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20. 똑같이 나오지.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과정 거치는 게 귀찮다면 다음같이 30을 한 방에 곱해서 해결할 수도 있고, 그게 머릿속에서 도저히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먼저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되죠. 대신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야 된다라는 거, 그 점 이해하면서 정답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다음에 나와 있는 와! 비례식 나왔네. 이거 어떻게 해요, 선생님? 비례식을 안 배웠니? 배웠습니다. 뭐라고요? 배웠다고요. 비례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만족하는 x값 구하라고 하니까 아, 뭔가 배운 것 같긴 한데 까먹었어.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릴 순 있어. 근데 잊어버린 채로 방치하면 그건 나쁜 거야. 잊어버렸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비례식의 성질이 어떤 것이 있었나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다라고 하는 게 비례식의 성질이에요. 그러면 등식이 만들어집니다. 무슨 얘기냐? 3 곱하기 0.3x. 즉 내항에 해당하는 것은 3과 0.3x 플러스 1 이 식 전체인 거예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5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5분의 1 하니까 얘는 뭐가 돼? 어느새 x 마이너스 3이 되죠. 무슨 얘기야? 여기에 곱해져 있었던 5분의 1과 그 다음에 외항 중 하나인 5가 또 곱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는 거, 이 정도가 암산이 되는 건 상관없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서 얘를 전개시켰더니 0.9x 플러스 3은 x 마이너스 3 만들어져요. 물론 이때 0.9 정도가 나왔으니까 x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0.1x 정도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게 푸는데 결국 이때도 0.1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눠야 되는 게 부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나와 있는 계수가 소수라고 한다면 적당한 11거듭 제곱을 양변에 곱하게 되는데, 그랬을 때 9x 10을 곱해서 플러스 30, 10은 우변에 있는 식 전체에다가도 곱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10x 마이너스 얼마? 30. 와, 신난다! 30 마이너스 30 이렇게 확확 지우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얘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30 되는 거야. 얘를 이항시키면 9x 마이너스 x 되니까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60 나옵니다. 그러니까 x는 얼마다? 옳지. x는 60입니다. 이렇게 찾아야 되겠죠. x값 구하라. x값 정답은 60. 이렇게 완성되어야 되겠어요. 됐나요? 비례식을 배웠을 때 비를 배우면서 이런 생각들 하거든요. 아, 이 시기만 지나가라. 이때만 지나가라. 비슷한 예로 중학교 1학년 처음 들어와서 여러분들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 배우면서 소인수분해하고 그 내용이 초등학교 5학년 때 등장을 하는데, 아, 이때만 지나가라. 이것만 지나가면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다시는 보지 않으리라 했던 것이 중학교 1학년 때 그대로 나오는 것처럼 비례식, 비의 값 요런 내용 어려우니까 그냥 이때만 지나가라. 그런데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무엇을 달고 나와? 너희들이 배웠다라고 하는 전제 때문에 나와요. 배우지 않았으면 나올 필요가 없었을 텐데. 그죠? 그러니까 배운 내용 중에서 혹시 문제 상황에 등장한 어떤 것을 내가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앞으로 알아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됐나요?